날씨 너무 덥죠? 네. 정확하게 어떻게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면 될까요?
그 길거리 포스터 작가
올해 5월이죠. 전두환 씨가 살고 있는 서대문구 연희동 주택가에다가 29만 원 재산을 풍자한 포스터를 붙이셨어요. 몇 장 붙이셨죠?
한 70장 정도 붙였습니다.
70장을 붙이시다가 이렇게 돼서 현재 약식 명령, 다시 말하면 벌금형을 받으셨는데 10만 원.
네.
요게 바로 그 문제가 됐던 그 작품 이름이 뭐예요?
29만 원입니다.
작품 이름이 29만 원.
<laughs>
자,
제가 이분을 만나면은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어떤 말씀이에요?
솔직히 삥친 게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분이 위대한, 역사의 위대한 분으로 남으시려면 솔직히 이제 시인을 하시고 삥친 거 미안하다. 그리고 전 재산을 헌납하겠다.
그래도 위대한 사람으로 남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서 그 광주에 내려오셔서 그 옛날 도청 그 앞에 무릎 꿇고, 네, 그 진심으로 사과를 하시고 대성통곡하시고 그 진심으로 사과를 하신다면 이런 이 퍼포먼스야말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대한 퍼포먼스거든요.
전남도청. 그렇죠. 네.
이거는
좋습니다. 이 거리의 포스터 설치 작가 그리고 팝아트 작가라고 하는 우리 이하 친구, 저는 나이 같습니다. 우리 실내로 좀 들어가서 그럼 또 어떤 작품이 있는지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시죠. 네.
네.
자, 오늘 34도를 육박하는 정말 무더위인데 이 안에 들어오니까 좀 시원하네요. 이한열 스튜디오에서 조금 더 이하 씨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저희가 이렇게 가부좌를 들고 앉았습니다. 이하 본명이십니까?
아닙니다. 제 본명은 이병하입니다.
그런데 왜 이하 씨가 됐어요?
제가 이제 미국을 처음 가갖고요.
네.
서양에서는 성이 뒤로 가지 않습니까? 병하리가 됩니다.
아, 그러네. 병하리.
네.
<laughs> 네.
저 양놈들이 자꾸만 병아리 병아리 그래서요.
<laughs> 네.
좀 듣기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병자를 뺐습니다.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요게 작년 말에 붙이셨던 그림이죠.
그렇습니다.
예.
12월 8일에 붙였습니다.
여기에 나치 복장을 한 이명박 대통령.
네. 네.
요거 처벌 받으셨나요?
내사만 했고요. 처벌받지는 않았습니다.
왜 처벌을 안 받으셨을까?
처음이라 봐준 것 같아요.
아, 초범이라?
네.
<laughs> 이제 안 할 줄 알았지.
제가 이제 이런 길거리에 나가서 포스터 붙이는 작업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 계기가 이분입니다.
네. 바로 이분 때문에?
네.
아, 이분이 그러니까 거리의 포스터에 영감을 주신 분이네요.
저를 만들어주신 분이죠. 아주 고마우신 분이죠.
왜? 이분이 뭘 줬어요? 어떤 영감을?
제가 이걸 붙일 때는 제가 이런 포스터 작가가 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었어요.
네.
그때 당시에 이제 국민들이 현직 대통령에 대한 피로도가 굉장히 있었죠.
아주 좀 피로했어. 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퍼포먼스를 계획했어요. 그리고 만들었습니다.
그 피로를 풀어주기 위해서.
50장. 네.
네.
제가 이제 이런 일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이제 그런 거거든요.
네.
박카스 같은. <laughs>
특정 상품을 얘기하셔도 됩니다.
그런가요?
여기는.
아, 네.
네. 박카스. 네.
네. 저는 이제 그 세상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시원한 엿을 좀 먹이고 싶었어요.
시원한 엿.
예.
네. 국가 원수급만 계속 그리시는 이유는 뭡니까?
저는 이제 팝아트를 하거든요. 팝아트라는 건 그 사회에서 굉장히 선호하거나 어떤 특별한 드라마틱한 인생을 사신 분들 또는 이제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분들을 이렇게 대상으로 해서 작업을 합니다. 저는 이제 주로 정치인들 또는 경제인들 또는 우리 역사에 굉장히 영향을 끼치는.
그래서 그린 작품이 김일성과 박정희 이 two shot 그림인데 요거는 뭐 불려가지 않으셨나요?
네. 네. 왜냐하면 이거는 딱 한 장 붙였거든요. 굉장히 크게 만들었어요. 180cm 넘게. 20분 만에 찍혔습니다.
찢겨요?
네. 어떤 분이 버스에서 중년의 신사가 내리셔서 찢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왜 찢었을까요?
글쎄요, 몹시 뭔가 마음에 안 드셨던 모양입니다.
앞으로 이 어떤 또 작품으로 우리 국민들, 이 또 문화 향유자들을 또 즐겁게 또는 놀래 주실지 궁금한데요. 다음 작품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경제인을 제가
혹시 저거니? 아니면 이거니?
말할 수 없습니다.
아, 뭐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니? 네, 그분이군요. 네, 좋습니다. 그분까지 이제 섭렵을 하게 되면은 제가 거쳤던 분이기 때문에 아는데 아마 정치 권력한테 당하던 것보다는 좀 더 세게 당할 수도 있어요.
네.
각오는 하셨습니까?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그죠?
가장 위험할 거라고 이제 그런 얘기 많이 듣죠.
네네.
예술가는 해야 됩니다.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야, 정말 이런 예술가 몇 분만 더 계시면 손잡고 정말 같이 나아가면 훨씬 우리 언론 활동도 힘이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좋은 작품 기대하고요. 현장에서 이왕이면 설치하시기 전에 연락 주시면 가서 제가 또 설치하시는 거 도와드리지 못해도 찍고 현장에서 방송을 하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병화리, 한때 병아리로 시작했으나 이제 거리의 포스터를 통해서 큰 학이 되고 있습니다. 이하 씨의 작품에 대해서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앞으로 계속 현장에서 만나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영광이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